뭐야 이거? 오? 어? 티저 더빙이라니. 이건 못 참잖아.
저기 있잖아. 이번엔 어디로 갈까?
오?
숲속에서 사냥하는 건 정말 즐겁단 말이지.
오?
그렇지 않아?
오?
이 앞으로는 조심하는 게 좋아. 실수하면 죽어버릴 수도 있다고.
오?
뭐야, 그 표정은.
잘하는데?
설마 날 바보로 생각하는 거 아니지? 자꾸 나 무시하면 나무에다 매달아 버린다. 어? 야, 어디가? 장난이야, 장난이라고.
오, 잠깐만. 야, 여기서 디테일.
그러지 말고 사냥하.
그 장난이야 할 때 장난이야 하면서 내가 살짝 웃거든? 그 디테일까지 살렸네?
어? 야, 어디가? 장난이야, 장난이라고.
오!
그러지 말고 사냥하러 같이 가자. 혼자면 재미없다고.
오!
야야, 같이 가.
오, 잘한다. 오, 잘하네. 잘하는데?